전일 뉴욕 증시는 최근 지속적인 상승 랠리로 인한 피로감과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주요 삼 대 지수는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인공지능 칩 대장주 엔비디아는 이날 장 초반 상승세로 출발했으나 오후 들어 반락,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 또한 장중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으나 모두 반락했는데요. 주가지수 선물과 옵션, 개별 주식 선물 옵션의 파생 상품 만기일이 겹치는 새마녀의 날을 하루 앞두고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지난 화요일 시간봉 기준으로 플래티넘 삼 단계의 변곡점이 불완전하게 나왔었고 미국 증시 휴장 후 이날 나스닥 지수는 이 차 변곡점이 나와주었습니다. 플래티넘 삼 단계 기법 발생으로 완전한 추세 전환 없이 삼십사 세트 정도 반복된다면 최상위 기법에서 다뤄지는 내공 변곡점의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걸 두어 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어제가 그날이기도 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크리스마스 연휴 즈음 산타랠리에 대한 내용과 함께 포스팅했던 것 같아요. 대개 한 번의 진입으로 삼천사백 포인트 정도 목표로 삼았던 것 같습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삼 분봉 차트입니다. 수요일은 뉴욕 증시가 휴장이라 움직임이 꽤 제한적이었고 시간봉 변곡점 구간이기도 하여 어제는 아시아장부터 두어 시간 간격으로 차트를 점검하면서 일찌감치 매도 진입을 했습니다. 뉴욕 증시 개장 직전에는 삼 분봉 기준의 변곡점 신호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저는 시간봉 변곡점에서 진입했으니 삼 분봉 변곡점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홀딩 계획이었고 만약 티에프티에스로 홀딩을 했다면 위 차트상의 티브이 매도 진입 구간에서 재진입을 했었을 것 같아요. 시간봉 기준 두 개 파동까지는 홀딩하려고 했었는데 두 개 같은 한 개의 큰 파동만 나왔죠. 오늘의 경제지표 발표 일정입니다. 어제 고용주택 관련 지표가 발표되었는데 미국 경기가 둔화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전망에 힘을 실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오늘 발표될 지표들도 같은 방향을 보여줄지 봐야겠지요. 십구 시 조금 넘은 현재 시각 해외 선물 종목별 실시간 시간봉 차트입니다. 천연가스는 지난번 매도 변곡점 이후로 꽤 하락폭을 키워놨고 크루드 오일은 일진폭이 많이 줄어들어서 내력은 좀 없지만 시간봉 변곡점 이후로 좁은 폭의 하락 조정을 보여주고 있네요. 나스닥 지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상위 과정에서 되었던 변곡점이 나왔다 했는데 시간봉 기준 대추세 전환이 수반되어야 하거든요. 오늘 복귀를 하다 보니 오래전 제임스 대표님이 기술을 가르쳐 주실 때 열여덟 험한 말이 나올 만큼의 추세가 나온 이후에 발생한다는 표현을 했었는데 음 거기까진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시간봉 차트 캔들을 작게 넓은 기간으로 배웠던 요령대로 해봐도 그렇고요. 어차피 첫 파동 삼천사백 포인트 수익은 어제 시장이 넙죽 내줬으니 그것으로 일단 만족. 최상위 변곡점 신호가 아니었다 해도 플래티넘 삼 단계는 유효했으니 플래티넘 기준으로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원칙 매매로 성공 투자 응원해요. 행복 주말 되세요.